하나, 둘, 셋. 아!
야, 누구야?
짭승환, 짭승환.
어! 어! 홀리 쉣.
은유화, 은유화.
아, 누구야?
짭승환, 짭승환.
점프!
아이씨.
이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말해봐.
영상아 들려?
아, 잠깐만.
보청기 끼고 온 거 맞지?
보청기 드립이야. 늙어 빠진 새끼가.
<laughs>
빨리 해.
3시간 타임 어택입니다. 다들 아무도 안 놀아주다가 지금 다들 놀아주니까 다들 지금 신나가지고.
야, 가자, 가자.
뭐야?
아, 뭐해?
<laughs>
시끄러워, 이년아.
아니, 너네가 빨리 안 와서 그래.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아, 아, 아.
아, 살려주세요.
아니, 짭. <laughs>
아니.
아, 똑바로 좀 하자, 좀.
아, 죄송합니다.
아, 뛰어.
하나, 둘, 셋.
진짜 못한다.
<laughs>
진짜 못해. 또 알아서.
어어어어.
총만 쏠 줄 알지.
누구야, 밑에 떨어진 거.
허우적거리는 거 맞아.
잠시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천천히, 천천히.
한 명씩 가자.
하나, 하나, 둘, 셋. 아, 한 명씩 하면 되네.
아유. 아!
아,
누구야? 누구야? 지금 내 뒤에 점프한 사람 누구야?
난 얌전히 있었어. 난 얌전히 있었어. 누구야, 방금.
어디야, 이거?
좋았어.
아, 맨, 다 같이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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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laughs>
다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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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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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맨, 맨.
영삼이 이상해.
맨매매.
여기 뭐야?
잠깐만. 빨리 알려줘봐, 이거 뭐야?
이거, 어?
메가톤, 오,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점프.
하나, 둘, 셋 하고 점프.
동시에 뛰어야 돼, 동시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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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어! 아이씨, 앞으로 가! 그렇지.
오, 이거 앞으로
됐어, 됐어. Good, good.
아유, 앞으로 가.
좋아, 야, 왔다, 왔다, 왔다.
됐다, 됐다, 됐다.
나는 미소 3님
오.
이거 뽀록 아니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다. 영차, 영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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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여긴 영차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어, 짭승환이가 앞에 쓰니까 잘하네.
역시 우리들의 리더다.
아니, 짭승환이 캐리 잘하는데?
이거 아까 다 주가 자기가 실수하고 짭승한 탓했네.
와, 주가 그럴 줄 알았어.
보니까. 맞지?
상자가 돈다. 상자가? 저게 님들 앞으로 오면 타래. 아, 저기로, 저기로. 타!
아, 이거 짭승환이야. 내 짭승환 빨리 뛰어갖고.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어. 근데 너무 늦게 온다, 쟤네들. <laughs> 야, 영삼이.
야, 나 회전회오리인데? 야, 나 회전회오리다. <laughs> 어,
영삼이. 영삼이 여기.
이게 회전회오리야. 이게 스킬이야.
왔다, 왔다, 왔다,
자, 간다.
지금.
도전, let's go! 그렇지. 거기서 아, 반대로!
도는 쪽으로. 뒤로, 뒤로.
반대로, 반대로.
야, 씨, 그만 땡겨.
반대로.
됐다, 됐다.
<laughs> 아, 반대로.
옆으로.
그렇지.
한 번 더.
슈라로?
지금 뛰면 안 되나?
뛰어!
그렇지.
헐.
야, 우리 많이 왔다. 이거 뭐야?
성장한다. 가자. 점프. 얘들아, 왜 안 와? 갑시다.
얘들아, 왜 안 와, 이지랄.
<laughs>
<laughs> 네. 끝이다. 게임 끝났다.
진짜? 끝일 리가. 위에 봐봐. 마우스 돌려서 위에 봐봐. 한참 남았다. 어?
안 돼. 맴매매 이거.
맴이야, 이거.
머리야, 너네.
도전!
빨리 맴매매.
맴맴맴 맴맴 맴
네, 네.
맴매맴. 빨리, 빨리.
맴 맴 맴 죽는다.
저거 누구 맞아, 또.
맴 맴 맴. 저거 타. 둘, 셋. 여기에서 저거로 이동.
옆에 거
하나, 둘, 셋. 이제 저쪽에 또 있네.
점프.
하나. 잠깐만, 노란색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아, 그냥 점프해야 돼. 그냥 점프.
노란색 밟으면 안 돼. 아이씨.
나 이거 봤어, 짭승아.
<laughs>
나 이거 봤어!
하나, 둘, 셋. 아!
야, 누구야?
짭승환, 짭승환.
아, 어! 홀리 쉣.
은유화, 은유화.
아, 누구야?
짭승환, 짭승환.
<laughs> 아이씨.
점프! 이런, 씨. 응.
노란 거.
아, 뭐야!
아이씨. 하나, 둘, 셋.
야, 이씨.
아,
빅데이터 분석해봤는데 은유하가 둘셋 하면 3초 내로 떨어집니다.
짱.
야, 이씨.
아, 애벌레가 옆에서 이죽거려가지고. 애벌레 말 걸지 말라고 했지? 바닥 이거.
야, 왔다, 우리.
고소공포증.
걔 족 같은 거 왔다, 이씨.
야, 역시, 역시. 카운트다운.
잠깐만, 잠깐만.
가지 말래.
예수님께 기도 한번 하고 가자, 여기.
예수님?
예매.
예수님, 부처님, 빵꾸신, 알라신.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이에요. 다미안이 같군요. 갑시다.
됐어.
오!
뭐야, 또 뭐, 야, 우리 많이 왔어, 이제.
노랫소리 보소? 어디 갔어?
야, 빨리 와.
어? 어?
뭐해?
나 안 가지던데?
아, 진짜. 실리콘을 빼! 그럼 쓸 거 아니야!
어떡해? 됐다. 뭐라고, 이 미친놈아! <laughs>
위로 가는 거 아닌가?
뭐야, 이게? 아, 여기. 통나무. 일로 가는 거 맞나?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어떻게 가?
안 가지. 빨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둘둘 하래. 둘둘 반대로.
어?
둘둘 반대로 떨어져? 아, 둘둘 반대로 떨어지면은 줄에 매달려서 갈 수 있나 봐.
아.
둘, 셋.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어떻게 가?
오! 간다, 간다. 야, 맞다.
움직.
몸무게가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영삼이랑 승환이가 많이 나가는데.
고!
오면은 그 점프. 아유.
누구야?
내가 살았다.
있는데.
나 살았다.
뭐야?
야, 내가 가줄게.
앞으로 가봐.
내가 가줄게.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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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어. 나도 살았어, 나도 살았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그래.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바로 나야. 이게 나야.
쭉.
좋았어.
저거다.
좋았어. 저거 타고 가나 보다. 내가
야, 나와, 이씨. 나와!
혼자 한다.
나이스. 내 차 떠났다.
갔다. <laughs>
아, 뭐.
이 뭐는
차가 떠났다.
야, 나와봐.
일단
내가.
됐어. 다 나와, 다 나와.
온유화가 범인이네.
<laughs>
하나.
이거 어디로 갈 건데?
아이, 씨발. <laughs> 야, 다시 착지하는데. <laughs> 야, 뭐야. 계속 점프하면,
뭐야?
가자, 가자,
계속,
계속 되네.
가자.
타지나? 타졌다. 나 타졌어.
됐다, 됐다, 됐다.
타졌어. 나 타졌어.
오,
<laughs> 야, 씨. 기다려봐.
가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뛸게.
잘했다.
이게 나야.
이야, 한 번에 겁나 많이 올라왔잖아.
이게 나야.
오, 이걸 해내다니?
뭐? 뭐 타는 게 어디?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맴맴이다, 맴맴.
맴맴.
아, 야, 맴맴 준비.
<laughs>
실시!
네.
네.
맴맴.
<laughs> 맴.
맴맴 맴맴 맴. 나이스 캐치.
오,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걸렸다. 야, 됐다. 우리 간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안 돼, 안 돼.
<laughs> 야, 나이스.
내가 해줄게.
<laughs> 나이스.
오, 나 이런 건 잘한다, 내가.
지금 go.
지금.
Go!
왜 안 가?
아이, 은유야, 저 뒤에서, 이씨.
하지만 내가 보여줄게.
달려! 달려!
내가 보여줄게.
계속 달려! 그렇지!
나 잘했지.
나이스.
나이스.
좀만 하면 올라가, 차 타고 가는 건가, 설마? 여기 차 있는데? 운전 안 해? 저 지게차로 저거 밀어내야 되나?
영상 아버지. 오, 주다.
누구야? 아, 또 떨어지겠는데?
<laughs>
아,
돌 굴러가요. 밀어버려.
아니, 지게차 꽂아!
안 밀리는데?
그러면 내려야 되나 보다.
아니, 제대로 꽂아야지.
자,
이건 미위 아니야?
아,
구멍에 제대로 꽂아! 구멍에!
밀어버려. 아, 이걸로 미는 건가 보네.
아이, 모쏠인가?
이렇게.
안 밀리는데?
어떻게 하는 건가 봐.
모쏠 아니야? 아니, 제대로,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밀어, 밀어.
아니, 가, 가.
그렇지.
그대로 가, 그냥.
가자, 가자.
우.
오, good, good. 뛰어, 뛰어.
근데 우리 이거 다 깨려고 그러는 거지, 지금?
원래는 3시간이 목표였는데 다들 뭔가 지금 혹시라도 먼저 집에 가고 싶은 사람은 연락하세요.
아, 저기다.
사건은 다가와 거세게 커져가.